안녕하세요. 나이지리아의 봉가 사우스웨스트 FPSO 소식입니다. 약 10억 불에 달하는 프로젝트의 입찰이 2달 연기된 7월 말까지 제출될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입찰 참여 회사 중 한 곳이 2달 정도 입찰 연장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거론되고 있는 입찰 참여 회사는 나이지리아 현지의 SHI MCI 야드를 보유한 삼성중공업과 사이펨 코엑 컨소시엄, CIMC 래플 머너비 컨소시엄 등 세 곳입니다. 나이지리아에 야드를 보유하고 있는 삼성중공업이 현재 가장 유력한 상태로 알려졌으며 Nigerian 컨텐츠 규정을 만족시키기 위해 삼성중공업은 이 SHI MCI 야드를 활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쉘사와 나이지리아 정부 사이 PCS, 즉 Profit Sharing Contract 협상이 난항을 보이고 있어 사업이 예정대로 진행될지 의문이며 당초 FID는 내년 초로, 가동은 2023년에서 2024년으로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외신에 의하면 봉가 프로젝트는 이르면 연말 수주처가 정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